안녕하세요. 미엔 미술교육연구소 컨설턴트 김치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신학기를 대비해서 우리 준비할 사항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정지훈 선생님과 함께 입학 초에 꼭 체크해야 될 리스트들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신학기 입학을 앞두고 예비 고1 친구들은 너무 설레이는 마음으로 신학기를 준비하고 있을 텐데요. 2학년 친구들, 3학년 친구들도 그렇고 뭔가 새로움을 시작한다는 게 엄청나게 떨리고 좀 기대되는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컨설팅 하는 친구들 물어보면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으로는 모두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전체적인 일정에서 본인들이 해야 할 일들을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아직 잘 생각을 하지 않은 친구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네.
크게는 1년 또는 한 학기 또는 또 한 달 단위의 그런 일정들을 좀 체크를 하고 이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1학기 때는 좀 어떤 일정들이 있을까요, 선생님?
1학기 때는 우선 뭐 3월 시작하면서 모의고사가 있을 거고요. 그 모의고사 보고 나서 순차적으로 뭐 4월 말, 5월 초에 또 중간고사가 있고, 그리고 7월에는 또 기말고사가 있고, 계속 이제 거의 뭐 매달 또는 두 달에 한 번씩 시험이 이제 진행이 될 것이고, 제 생각에 3월 첫 모의고사를 보면 학생들이 좀 많이 실망을 하잖아요. 그 성적 잘 안 나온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실망하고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게 오히려 저는 새 학기에 긴장감을 줄 수 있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공부 방향을 잡아야 될 것인가, 부족했던 부분이 무엇인가, 그걸 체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3월 모의고사 그럼 며칠이죠, 원래는?
3월 23일이네요. 올해 첫 모의고사는.
네네. 네, 3월 모의고사 이제 보고 나서 날이 조금씩 이제 따뜻해지기 <laughs> 시작을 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 좀 상담들을 하시더라고요. 3월 모의고사 이후에 1학년이든 2학년이든 3학년이든 이제 새로운 담임 선생님들과 함께 학생의 성적이라던가 진로에 관련된 상담을 1차적으로 진행하는 학교들이 가장 많이 있는데요. 요 상담 이후에 바로 시험이 기다리고 있죠. 저희 중간고사인데요.
네네.
학교마다 일정은 다를 수 있습니다. 중간고사는 보통 며칠 전부터 이렇게 공부를 하면 좀 이상적일까요?
내신은 사실은 한 번 고정돼서 받은 성적은 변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뭐 한 달 정도 잡고 공부를 하는 것이 저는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효율적으로 뭐 공부를 하는 친구들은 뭐 2, 3주 정도 전부터 굉장히 효율을 높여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데 일주일 전 이렇게 잡고 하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런 친구들은 저는 거의 그건 벼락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짧은 기간일 것 같고, 최소한 2주 이상 기간을 잡고 시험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이제 1학년인 친구들이 가장 많이 물어봐요. 수학 해야 되나요? 과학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주시는데요. 보통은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 거의 모든 학교들이 정성평가입니다. 그래서 내신 성적이 산출화되어져서 반영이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우수하게 두루두루 좋으면 당연히 합격할 수 있는 부분에서 유리한 점으로 적용이 될 수 있죠. 그렇지만 모든 과목을 이렇게 다 관리가 좀 힘들다라고 하는 친구들인 경우에는 국어, 영어, 사회가 필수적으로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과목들은 필수적으로 좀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고사까지 보고 나서 이어서 이제 6월 모의고사도 있고, 그리고 이제 7월에 가면은 또 기말고사, 1학기 기말고사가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한 학기 동안 시험 일정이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네, 6월 모의고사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의고사는요, 사실 수능을 대비하기 위한 본인의 성적을 체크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의고사가 수능 성적을 받는 것에 대한 지표로 적용이 되어지고, 사실 모의고사는 잘 못 봐도 기록에 남진 않습니다. 그래서 내신을 좀 더 관리를 해보시고 수능도 병행해서 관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3월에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은 처음으로 이제 고등학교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뭐 긴장감도 있겠지만 학교 생활에 적응을 해야 되는 부분도 이제 있을 것 같습니다. 3월에 꼭 체크해야 될 부분 뭐가 있을까요?
네, 시험 일정 외에도 활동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인데, 그 활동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교내 활동과 교외 활동이 있겠죠. 교내 활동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이 미술 동아리. 일단 미술 동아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동아리에 들어가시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미술 동아리에 들어가지 못했다. 들어가지 못한 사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미술 동아리 자체가 없는 학교도 있고, 미술 동아리는 있지만 인원 제한이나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못 들어간 경우도 있죠.
그쵸. 네. 네.
네.
가위바위보를 해서 <laughs> 못 들어간 친구들도 있고요. 뭐 제비뽑기에서 안 됐다 이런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럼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까요?
네. 그러니까 미술 동아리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는 동아리가 아니라도 미술 관련된 동아리기만 하면 여러분들 하시는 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교지 편집부라든지 편집 디자인 쪽의 어떤 활동을 또 할 수가 있는 것이고, 학교 축제에서 부스 체험할 때 그런 포스터를 제작하고 영상을 만들고 이런 영상 디자인이나 시각 디자인 그런 것들 쪽으로 여러분들이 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그래서 미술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는 동아리에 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겠죠.
네, 그리고 뭐 독서 토론 활동 그런 동아리에서도요, 미술 관련 활동들은 충분히 내용적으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저희가 컨설팅을 통해서 친구들이 유리한 쪽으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도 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laughs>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이왕이면 미술 관련 동아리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미술 부장이나 그런 임원 활동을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또 많이 주시더라고요. 자, 부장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활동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본인이 했으면 하는 활동 중에서 좀 유리한 활동을 이제 본인이 이끌 수 있다라는 점이 가장 유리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요, 사실 1학년 이제 입학하는 친구들은 생활기록부 자체를 이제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사실 뭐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모르는 경우에는 좀 검색을 하셔서 생활기록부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구성을 좀 한번 살펴보시면서 그와 해당되는 활동들을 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교내 동아리 이외에 또 어떤 부분을 챙길 수 있을까요, 선생님?
네. 그 외에도 중요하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창의적 체험활동, 그리고 자율활동, 그리고 이제 교내 봉사활동.
네.
가장 중요한 핵심은 내신과 이제 세부 특기사항, 세특을 챙겨야 되는 부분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학생부에서 굉장히 강화되어서 평가될 내용이기 때문에 기록에도 굉장히 신경 쓰셔야 되는 것이고, 활동 자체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놓치지 말고 3월부터 계획을 잡고 하셔야 됩니다.
특히 봉사활동이 원래부터 미반영이라고 이제 변경이 되었어요.
네. 봉사활동 중에서도 두 가지로 분류를 하면은 교내에서 주최한 봉사활동은 반영이 되는 것이고 대입에도, 그리고 교외에서 또는 개인적으로 한 봉사활동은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구별해서 하실 필요가 있고, 또 봉사활동을 어떻게 교내에서 해야 될지를 굉장히 좀 막막해하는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은 학교 선생님들께서도 물론 지도해 주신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 제 생각에는 좀 가장 좋은 방법은 미술 관련된 동아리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다면 그 동아리 내에서 여러 가지 미술 활동들이 있어요. 그런 활동들 중에서 봉사 성격의 활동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부분을 교내 봉사활동으로 좀 확장시켜서 하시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네, 어떤 일부분의 학생들은요, 본인이 했던 활동들을 좀 선생님들하고 협의를 하셔가지고 학교 교내 봉사 활동으로 인정해 준 경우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학교에서는 학생들한테 이런 활동들을 학교 자체에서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권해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친구들이 스스로 탐색하고 제안하고 마무리까지 될 수 있도록 세부적인 계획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상 실적도 올해부터는 미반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교들이 실기 대회라던가 교내 공모전을 없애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우리 미술대학을 지원하는 친구들은 실기 실적 전형에서 반영이 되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참여하시고 수상도 받아주시면 더 유리하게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교외 활동은 그러면 좀 어떤 방식으로 챙기면 좋을까요?
네, 교외에서 열린 대회라든지 공모전 이런 것들에 참여를 해서 수상을 하면 굉장히 좋겠지만 참여만으로도 어떤 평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전공과 관련된 그런 대회에 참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교외 활동, 미술 활동 보고서로요, 무조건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교외 활동이라고 해서 작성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셨을 때 수시나 정시나 모두를 준비를 하는 친구들은 챙겨야 될 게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모의고사 사이사이에 또 수행평가라는 게 주어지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을 챙기기란 전혀 쉽지는 않을 텐데 이제 미리미리 계획을 하셔서 시간을 잘 분배하신다면 수시, 정시 모두 학종과 실기 전형 모두를 챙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3월에 무조건 챙겨야 되는 부분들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1년 계획들을 잘 짜셔서 의미 있고 뜻깊은 한 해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